안녕하세요. 코바늘 유튜버 박뭉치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무엇을 만들까 고민하다 제가 전에 일주일 동안 열심히 만들었지만 처참하게 망해버린 모칠라백이 보이더군요. 진짜 열심히 만들었는데. 그래서 삼 개월 동안 고이 걸어두었는데요. 마치 안 끝난 작품처럼. 근데 이 아이의 재료값이 생각이 나더군요. 나의 피 같은 삼만 사천오백 원이요.
거기에 배송비에 수요는 시까지 만들어 시간까지 내가 만들어 망가지면서 그래도 시험 기간에 만들고 싶어서 개고생을 하면서 만들었던 아이인데.
그래서 이 가방을 사용했던 실을 다시 이용해 저의 기분을 정확히 표현하고 있는 유리의 토끼 인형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하지만 전혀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되었지요. 가뜩이나 이미 코바늘 자체도 하나인데 거기에 실 푸는 과정도 추가되었습니다. 이거 만드는데 일주일 걸렸는데 푸는 시간 생각 못한 제가 바보죠. 바보 멍청이 똥개 말미잘. 그래도 기왕 해보기로 한 거 도전해보겠습니다. 가보자고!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아직 마감하지 않은 가방의 실을 계속 당겨줍니다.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실을 정리를 안 하시 엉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실을 손에 돌돌 감아 실을 손에서 빼은 다음 돌리고 돌리면서 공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
돌리고 돌리고 예예 돌리고 돌리고 이야 돌리고 돌리고 예예.
회오리 감자 같다. 무한 반복으로 열심히 돌려가주면서 실을 감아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, 근데 이게 아직 준비 단계라는 거 잊지 마세요. 얼떨결에 노가다 시작합니다. 이 과정에서 좋은 점은 생각 없이 할 수 있다는 것이지만 반복되고 강조된 소리는 사람을 불안하게 하죠. 실 푸는 데 소요된 시간을 미리 스포하자면 총 세 시간 반 정도 걸렸고 가만히 앉아서 푸는 건 지루하기 때문에 노래를 부르면서 신나게 풀면
Attention 나 집중해 attention 안돼 집중해 베이비 베이비 빠빠빠 빠빠 빠빠빠 빠빠빠.
그러면 슬슬 끝이 보입니다. 이게 무려 삼만 원 아끼겠다고 시작한 일인데 세 시간 반이면 최저임금 정도. 어쨌든 끝이 보이긴 하군요. 잘했다, 나 자신. 사이즈가 제 손보다 크네요. 방금 열심히 풀었던 실과 함께 유리 인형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인형에 사용되는 뜨기는 굉장히 간단한데요. 짧은 뜨기를 중점으로 모든 부분들을 만들 거예요. 첫 번째로 매질링이라고 인형 만들 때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방법입니다.
빠밤.
실을 손에 한번 감아주고 삼 밀리미터 코바늘을 사용해 두 번째 실을 통과해주고 첫 번째 실을 가져오면서 그 위에 사슬을 만들어줍니다. 이제 이 원 안에 짧은 뜨기를 다섯 번 더 해줄 건데요. 바늘 사이로 실을 한 가닥 가져오고 실을 한번 감아주며 한꺼번에 다 빼줍니다.
다 완성되었으면 아래 꼬리처럼 나온 실을 잡고 쭉 당겨주면 완성입니다. 현재 원에는 총 여섯 개의 구멍이 있는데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구멍에 두 개의 짧은뜨기를 여섯 번 반복해서 부피를 늘려줍시다. 그냥 간단하게 한 줄에 짧은뜨기 열두 개가 있으면 돼요. 빠라바라밤빰 빠라바라밤빰 빠라바라밤빰빰빰빰. 앞으로 다섯 단을 더 늘려주면 되는데 주의하실 점은 모든 코를 늘리는 게 아닌 한 단에 여섯 개의 코를 늘리면 자연스럽게 원형으로 커져요. 첫 단에는 모든 코를 늘려주었으니 다음 단에는 짧은뜨기 하나와 늘리기, 그 다음은 짧은뜨기 두 개와 늘리기, 이런 식으로요. 그럼 저희는 일곱 단에서 뵐게요. 지금 총 여섯 번째 단을 완료했으며 서른여섯 코가 있으면 맞게 해주셨습니다. 이제부터 간단한데요. 스물한 단을 모두 짧은뜨기로 떠주면 이렇게 길이가 길어지게 됩니다. 저는 총 스물한 단으로 마무리했어요. 실을 잘라서 마무리하면 딱뚝! 다리 완성입니다. 인형은 다리가 두 개 있으니 저희도 한 개를 더 만들겠습니다. 두 개의 다리를 한 개의 사슬을 추가해 짧은뜨기로 이어줍니다. 앞으로 짧은뜨기로 몸통을 이어가면 돼요. 티엠아이. 이 과정 촬영 도중 카메라가 앵글 밖으로 나가서 영상 못 살림. 저는 한 단을 뜨고 왔는데요. 앞으로 짧은뜨기를 반복하나 몸통이 위로 가면 갈수록 작아질 수 있도록 적당히 코를 줄여주었어요. 줄이기는 두 코를 한 번에 뜨면 쉽게 줄어들어요. 코를 줄이면 실이 울퉁불퉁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주의하면서 줄이기는 되도록이면 잘 안 보이는 허리 쪽에 해주었어요. 저는 몸의 길이는 적당한 크기로 떠주었습니다. 그럼 저희는 몸통 반만 뜨고 다시 만나겠습니다. 저는 몸과 팔을 한 번에 이어주었기 때문에 몸통을 끝나기 전에 팔을 만들어 줄 거예요. 팔도 몸통과 같이 매직링으로 시작해 줄 거예요. 매듭을 만들어 구멍에 총 여섯 개의 사슬을 만들고 꼬리를 당겨 타이트하게 해줍니다. 저는 팔은 총 두 단만 늘리기를 해주었어요. 이후 짧은뜨기를 반복하면 팔이 일정한 두께로 길어져요. 저는 인형의 사진을 참고하여 비슷한 길이로 만들어 주었어요. 같은 길이의 팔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바느질을 굉장히 싫어하는데요. 그래서 가능하면 같이 떠버리는 방법을 선호해요. 팔이 붙여진 위치에 가져다 대주시고 몸통과 팔을 동시에 매듭을 지어주면 됩니다. 팔이 고정되고 있는 게 보이시죠? 나머지 팔도 이어줄게요. 아주 단단하게 이어줬네요. 이제 슬슬 몸통 마무리를 지을 건데요. 한 줄에 여섯 개를 줄여주면서 목 부분을 만들어줍니다. 아주 귀엽지요? 이제 몸통을 마무리했으니 머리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미리 매직링을 이용한 원형을 가져왔는데요. 총 열한 단 늘려주었어요. 절대로 귀찮아서 안 찍은 건 아니에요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짧은뜨기를 반복하여 길이를 늘려주는데요. 저는 볼 부분을 늘리기를 이용해 볼이 빵빵한 인형으로 만들어주었어요. 앞으로 남은 코바늘 여정을 여러분들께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.
유리 인형 완성입니다. 길이는 대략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매우 때리고 싶게 생겼지만 나름 또 귀여워서 쓰다듬고 싶은
왜 이러는 걸까요?
유리의 토끼 인형 완성입니다. 끝! 쿠키 영상.